안녕하세요. 안젤라의 꽃사랑입니다. 사랑초, 영어명으로는 Oxalis, 800여 종이 넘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요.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아이들은 작년 8월쯤에 제가 구근을 심었었어요. 사랑초 일반종에 속하고요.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사랑초 옵투샤종, 또 히르타종도 있고 그런데 여러 종이 있다라고 하죠. 그 중에서 이제 일반종이었는데 일반종을 키우다 보시면 이렇게 약간 덩쿨성으로 늘어지는 아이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때 당시 제가 또 삽목을 해서 또 물꽂이를 해서 잘 되는지를 지켜보면서 제가 말씀을 나눴었어요. 삽목이 잘 되는지 아니면 꽃은 잘 피우게 되는지 또 구근은 매달리게 되는지. 그런데 물꽂이도 삽목도 다 성공적이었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구근을 캐보니까 구근도 있어요. 그런데 제가 꽃은 보지를 못했어요. 생각을 해보면 8월쯤에 심어서 12월 초쯤에 제가 이제 꽃을 보기 시작했었기 때문에 어쩌면 이 아이들은 그 꽃을 피고 그 곁가지를 나오는 걸 제가 커팅을 했었기 때문에 삽목하고 그 뿌리 내리는 시간, 그 다음에 물꽂이 내렸던 시간, 이 시간들이 있었고 또 성장하는 시기가 있었겠죠. 그러다 보니까 꽃은 뭐 계절적으로 봐도 좀 지나서 꽃은 못 피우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제가 꽃만 못 보고 구근도 제가 캐보니까 1cm가 넘게 잘 자랐어요. 파달리스가 조금 구근이 크게 자라죠. 그래서 구근이 좀 잘 자랐고요. 여기 이 모습은 파달리스 이제 그 영상에 있어요. 꽃이 여기 한가득 피었던 그 파달리스인데요. 원래는 여기서 꽃이 폈었어요. 그런데 물꽂이를 하니까 뿌리가 내리면서 이 부분이 자라고 또 물꽂이 했던 아이를 이제 이렇게 흙에 심으니까 계속 자랐었어요. 그래서 자랐지만 이 아이도 꽃은 제가 못 봤어요. 그래서 지금 한 마디가 더 자란 거고요. 제가 이제 궁금했었던 게 정말 얘들이 구근이 잘 맺힐까. 그런데 얘는 이제 지상부에서 흙 위에서 구근이 생겼던 아이인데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. 제가 그 삽목을 하면서 이제 이게 성공을 하게 되면 우리가 구근값이 조금 비싼 아이들, 그리고 내가 조금 이 아이는 꽃을 더 많이 갖고 싶다 하는 아이들은 많은 구근을 얻을 수 있을까요? 라는 제가 궁금증이 있다라고 했었는데 그게 이제 해결이 된 거예요. 파달리스를 제가 화이트하고 핑크 컬러가 두 가지가 있었어요. 영상에도 그 꽃들이 있는데요.
그때 당시 제가 구근을 2개씩을 구입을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꽃이 이제 많이 피기는 했는데 2개씩 꽃이 폈었죠. 그런데 그 구근에서도 제가 이번에 캐서 여러 개의 그 파달리스 구근을 얻었었고요. 그런데 구근보다도 훨씬 더 많은 이 지상부에서 이게 지금 다 구근이에요. 이렇게 떨어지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내년에, 그러니까 올 가을이죠. 올 가을에 심으면 아주 많은 그 구근이 생기지 않았을까, 얻지 않았을까, 제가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제가 짐작을 해보고요. 땅 속에서 컸던 아이들은 지금 이렇게 1cm 넘도록 컸어요. 그러니까 모체에서 자란 구근하고 똑같이 이렇게 자라게 된 거예요. 많은 구근을 얻을 수가 있었다라는 거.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제 발견하게 된 것은요. 여기가 이제 이 끝에가 동글동글하게 뭔가 있죠. 여기가 사실은 이제 이렇게 늘어지게 그 성장하는 성장점이 있었던 부분인데, 계절적으로 이제 얘네들이 마감을 해야 된다라는 건 그걸 알아서인지 순이 자라는 게 아니고 새순이 계속 덩쿨처럼 퍼져나갔던 게 아니고요. 자랐던 게 아니고 여기에 구근처럼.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제가 우리 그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거 비교를 한다고 하면, 비유를 해드린다고 하면 마늘 있잖아요. 마늘콩에 이렇게 생기죠. 딱 그 모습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지금 제가 캐지 않고, 여기는 제가 캤었어요. 하나는 캤는데 작은 씨앗들이 이거보다도 좀 더 작은 구근들이 맺혔었어요. 그런데 그러니까 지금 이만하게 맺혔던 것 같아요. 한 5mm 정도 되는 그 사이즈로 달렸는데요. 그 정도 구근 여러 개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삽목을 해서도 구근이 생긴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좀 다시 묻어놨었는데 그 이야기는, 묻어놓은 이야기는 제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. 이렇게 다 구근이 생긴다라는 거. 그래서 지금 끝까지 제가 여기는 좀 구근 상태, 그러니까 뿌리, 그 줄기 상태가 여기처럼 이렇게 별로 좋지 않아서 제가 캐봤었고요. 전체 다른 부분은 아직도 좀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그냥 끝까지 이렇게 마르도록 제가 둘 생각이에요. 그래서 요 아기, 여기 요 구근처럼 생긴 요 아이도 구근으로 나중에 완전체가 되도록 그냥 여기서 마르도록 제가 지켜볼 거고요. 그런 현상이 다 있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죠.
그러니까 이제 얘네들이 거의 끝 무렵에는 덩쿨을 뻗어내리지 않고 자라게 하지 않고 구근으로 변화 과정을 거쳐서 이제 하나의 종족을 더 많이 갖기 위해서 이 식물도 자체적으로 또 하나의 그 삶을 선택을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전부 다 끝이 그 덩쿨을 뻗어나갈 수 있는 그 끝이 다 이렇게 구근으로 만들고 있어요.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여기 있는 구근을 이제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아서 5mm 정도 된다 그랬죠. 그래서 이대로 제가 둘 거예요. 갈립된 것도 이대로 둘 거고요. 여기서 이제 떨어졌던 이 아이들도 그냥 여기다 다 넣어볼 거예요. 아마 그러면 싹이 아주 많이 올라올 것 같거든요. 그렇게 해서 올 가을쯤에 제가 다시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. 여기 이제 얘네들 캐지 않고 그대로 둘 거예요. 그러면 아마 우리가 감자나 고구마처럼 그 한 부분에서만 많이 싹이 날 텐데, 싹이 났을 때 그때 제가 옮기더라도 요번에는 그대로 제가 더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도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